Aggrieve.
AG가 to 방향이고 grieve는 슬프게 하다, 그리고 무거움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어느 방향으로 무겁고 슬프게 고통을 주다, 괴롭히다.
Concur.
CON이 together, cur가 들어가면 run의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모두가 함께 의견이 동시에 움직이니까 의견이 일치하다.
Prick.
Prick은 pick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찌르다라는 의미고요. 마음을 찌르니까 자극하다까지.
Pupil.
Pupil이 들어가면 작은 아이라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작은 아이니까 유독 커 보이는 눈동자의 동공, 그리고 작은 아이니까 학생까지.
Shabby.
SHAB는 딱지, 피부병이란 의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피부병 때문에 행색이 누추한이라는 의미인데 그 어원 자체가 어렵다면 SHA가 들어가니까 shape, 모양이 누추하고 초라한, 이렇게 외우셔도 될 것 같아요.
Sabotage.
SABOT가 들어가면 나막신, 나무신발이라는 의미거든요. 옛날 그 중세 유럽 농민들이 영주가 하도 횡포를 부리니까 나막신으로 그 수확물을 다 짓밟았던 거에서 파생된 게 요 고의로 방해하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지금은 비밀리에 적의 주요 시설물들을 파괴하는 것들도 포함해서 파괴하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Abstain.
AB가 away, TAIN이 잡다, 가지고 있다라는 의미니까 내가 갖고 있던 욕망을 멀리하는 거죠. 그러니까 삼가다, 그만두다.
Puddle.
Puddle은 그 어원이 못된 물이 늪지던 곳이란 의미인데 잘 안 외워지면 pool이 풀장이잖아요. 그래서 풀, 풀장보다 작은 puddle이 웅덩이다. 이렇게 외우면 편할 것 같아요.
Relish.
Re가 again, LI가 leave, 놓다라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맛의 즐거움을 잠시 놓고 다시 또 즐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먹으면서 즐기는 모든 쾌감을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즐기다까지.
Interlock.
Inter가 between, lock이 잠그다죠. 그래서 서로 잠그니까 맞물리다, 연결하다.
Glaze.
GLA가 들어가서 glass, 유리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유리처럼 투명한 막을 바르다, 유약을 칠하다, 시럽을 바르다.
Drudgery.
DRUDG가 들어가면 drag along heavy, 그러니까 무거운 것을 끌다라는 의미인데, 그러니까 고된 일, 힘들고 단조로운이라는 의미가 있는데 잘 안 외워지면 DRU가 들어가니까 drug, 마약 생각하면 편할 것 같아요. 마약을 먹고 싶을 정도로 힘들고 고된 일.
Jurisdiction.
JUR이 들어가면 올바른이라는 의미고 dict는 말하다니까 옳게 판단해서 말해야 하는 재판권, 관할권.
Priest.
PRI가 들어가면 pray, 기도 생각하면 편할 것 같아요. EST는 사람이니까 기도한 사람이 성직자.
Timescale.
Time은 시간, scale은 저울, 그러니까 시간을 저울로 재는 것처럼 어떤 일에 소요되는 기간을 말해요.
Hinder,
HIN은 behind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뒤에 두고 방해하다. 그러니까 뒤에 뒀다는 건 앞에서 계속 방해를 한다는 거겠죠. 그래서 가로막다까지.
distress,
DI가 away, stress는 누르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팽팽하게 눌렀던 것이 away, 가버린 거예요. 그래서 어떤 것이 끊어진 고통, 괴로움, 고대, 빈곤까지.
granule,
GRA가 들어가면 grain, 알갱이라는 의미거든요. 그래놀라, 우리가 먹는 시리얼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작은 입자까지.
dissimulate,
DIS는 not, simul이 들어가면 imitate, 복사하다, 모방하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모방하지 못하고 숨기다, 시침을 떼다, 가장하다.
complacent,
COM은 강조, PLAC가 들어가면 please, 기쁘게 하다는 거죠. 그래서 완전히 즐겁게 하니까 만족해하는 자기 만족의.
perverse,
PER도 강조예요. verse는 turn의 의미니까 완전히 뒤바뀐 방향으로만 가려고 하니까 외고집, 심술궂은, 사악한.
placid,
PLA는 아까 please에 기쁘게 하다라는 의미가 있었죠. 기분 좋게 달래니까 평온한.
naive,
NAI가 들어가면 태어나다, born의 의미예요. 그래서 태어난 아기처럼 순진에 빠진 경험이 없는.
repress,
Re가 back, press가 누르다죠. 그래서 뒤에서 눌러서 억제하다, 진압하다.
commotion,
COM의 together, motion은 움직이는 것이죠. 그래서 함께, 함께 움직이는 소동, 그리고 소동으로 생기는 소요까지.
refuge,
Re가 back, fuse는 도망가다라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뒤로 도망치는 곳이 피난처, 도피처.
intrinsic,
intri가 들어가면 안이라는 의미고 SIC가 들어가면 본성, 본질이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본성 안에 내재된 고유한, 본질적인.
digress,
DI가 away, gress는 가다니까 떨어져서 가는 거죠. 그러니까 벗어나다.
bewail,
BE가 하다라는 의미, wail 자체가 소리내어 울다, 통곡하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소리내어 우는 모습, 그 모습이 통곡하다.
forbear.
For은 far, bear은 견디다라는 의미니까 멀리하는 고통, 오랫동안 하는 고통도 참고 견디다, 삼가다.